4경주 출발합니다. 8번 머니장군은 휴양마, 나머지 심사지정마들과 신마, 연습주행마들입니다. 선두로 나서는 9번 학산클리어, 7월 4일 주행심사 합격 이후 연습주행에 나섰습니다. 바깥쪽에서 따라붙는 10번 이클립스 에지, 7월 11일 주행심사 합격 이후 연습주행에 나섰습니다. 3위는 7번 몬탁 선샤인, 6월 22일 데뷔전에서 능력 미달 판정을 받고 주행심사 지정됐습니다. 그 뒤쪽 중위권에서는 8번 머니장군이 바깥쪽에서 올라옵니다. 13전 2승을 거둔 국산 3등급 4살짜리 수말입니다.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9번 학산클리어, 가운데에서는 10번 이클립스 에지가 따라오고 있습니다. 3위는 8번 머니장군입니다. 4위는 5번 학산 프린스, 7월 19일 주행심사에서 불합격했었습니다. 선두는 여전히 9번 학산클리어, 바깥쪽 10번 이클립스 에지, 가운데 8번 머니 장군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